미국 영화계에서 가장 사랑받고 신뢰받는 배우 모건 프리먼.
Teenager who says no to drugs and yes to an education. That's a miracle.
오늘날의 할리우드에서 피부색과 나이의 장벽 둘 모두를 뛰어넘어 대단한 존경을 받는 배우로서 살아가는 유례없는 인물입니다. 프리먼은 이웃 같은 친근함과 교사 같은 엄격함을 넓은 영역에서 포괄하면서 배우로서의 입지를 다졌습니다. 장르를 불문하고 지적인 카리스마를 내뿜으며 든든한 기둥이 되었던 대배우 모건 프리먼. 할리우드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배우로 손꼽히고 있는데요. 출연했던 대부분의 영화에서 그는 주연 배우를 뛰어넘는 인상 깊은 연기력으로 흑인으로서는 드물게 헐리우드 최고의 자리에 오를 수 있었습니다. 늘 뒤에서 지원을 해주는 든든한 조력자 역으로 영화에 신뢰감과 무게감을 실어주었던 그를 조명해봅니다. 모건 프리먼은 1937년 6월 1일 테네시주 멤피스에서 태어났으며 그의 연기 시작은 9살 때 학예회에서 시작되었습니다. 12세에 이르러서는 테네시주에서 열었던 드라마 경연에 나가 우승을 하기도 하는 등 재능을 보여왔습니다. 졸업 후 잭슨 대학교에 입학하여 연기를 배우기 시작했으나 곧 미 공군에 입대하여 그곳에서 레이더를 고치는 일을 하다가 일병으로 제대하게 됩니다. 제대 후 다소 방황하는 모습을 보이던 20대 중반이었지만 그는 댄서 활동을 하기도 하고 뮤지컬을 하기도 하는 등 계속해서 연기 쪽에 발을 담급니다. 단역을 전전하다가 비로소 1971년 누가 그래 내가 무지개를 타지 못한다고를 통해 조연급의 배역을 맡으며 본격적인 그의 커리어가 시작됩니다. 하지만 이후에도 별 다를 거 없는 무명생활을 계속했다고 하는데요. 그리고 또 몇 년이 지나 1987년작 스트리트 스마트에서 악덕 포주 연기를 통해 빛을 보기 시작합니다.
In the middle of a murder investigation.
이 작품을 통하여 오스카 및 골든글로브 남우주연상 후보에 올랐으며 뉴욕 국제사회 로스앤젤레스 비평가 남우조연상을 수상하며 연기력을 인정받았다고 하네요.
I will show you the streets. Fisher has a lot to learn.
그리고 80년대 후반에 들어가 점차 본격적인 노안 외모가 자리를 잡으며
I take the bread.
A teenager who says no to drugs and yes to an education.
현재 그에게 익숙한 온화한 이미지의 배역들을 많이 맡게 되면서 지금의 그의 이미지를 완성시킵니다.
That's a miracle. People want me to do everything for them.
정말 기나긴 무명 시절을 보내신 것 같네요.
What they don't realize is they have the power.
그가 그동안 죄수, 형사 등 배역상으로는 수많은 배역을 맡았지만 모건 프리먼에게는 공통적인 정서가 흐르고 있습니다.
Unethical.
바로 온화함으로 그는 다양한 영화에서 주인공을 보좌하는 멘토적인 역할에 독보적인 위치를 점합니다.
Our planet, our home.
전형적인 패턴을 보여주는 배우지만 또 전형적이지 않은 배역을 연기하는 배우이기도 한 것입니다.
Let us begin. Hey, you talking to the right man. I'm the guy to do your painting.
저는 쇼생크 탈출로 처음 모건 프리먼을 접한 것 같은데요.
You might do business on board. I want to carve the pieces myself.
그의 그러한 특징들이 잘 살아난 작품은 워낙 많지만 아마도 모건 프리먼 하면 쇼생크 탈출 그리고 밀리언 달러 베이비, 다크 나이트 등을 떠올리실 텐데요.
One side alabaster, the opposing side soapstone. What do you think? I think it'll take years. Years I got. I want to have the rocks. Pickings are pretty slim.
쇼생크 탈출이야 워낙에 명작이고 이 영화를 통해 모건 프리먼은 오스카에서 두 번째로 남우주연상 후보에 오르게 되지만 수상과는 연결되지는 않았습니다. 이후 밀리언 달러 베이비는 클린트 이스트우드와 함께 용서받지 못한 자에서와 비슷한 동료 관계로 등장하며 오스카 남우주연상을 수상하게 되죠.
But this is no time to celebrate petty revenge. This is the time to build our nation.
그리고 2009년작 역시 클린트 이스트우드 감독의 작품 인빅터스에서 넬슨 만델라 역을 연기하며 완벽한 싱크로율을 자랑하는 연기를 보여주었습니다.
You elected me your leader.
Decoy.
현재는 앞서 말한 연기 패턴 이외에도 다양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비슷한 범주에 속하긴 하지만 원티드와 오블리비언에서는 악역을 좀 맡았고 최근 영화 나우유시미 마술사기단에서는 평소와 다른 거만한 모습을 지닌 캐릭터를 연기했습니다. 그의 연기의 폭은 이처럼 굉장히 넓습니다. 근래에는 내셔널 지오그래픽에도 출연하셨네요.
To escape physical death. But scientists may soon achieve eternal life by other means.
영화에서 그의 잔잔한 나레이션은 다큐멘터리 필름에서도 잘 어울리는 듯 합니다.
What if you could store your memories?
지금까지 헐리우드 약방의 감초 배우 모건 프리먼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좋아요 버튼 한번 클릭해 주시고요. 구독 안 하셨다면 구독도 잊지 마시고요. 지금까지 리플레이였습니다.